다시 비주얼 한번 보시고요. 맛있겠죠? 뭔가 더 깊이 있으면서도 좀 더 이렇게 부드러워진 맛이에요. 그러니까 가식적인 이런 다시다 맛 같은 게 있었다라고 하면 다른 것들이랑 이렇게 조화가 되면서, 안녕하세요. 대전 다둥이 아빠 대다아빠의 쿡스토랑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소개시켜드렸던 배트남 쌀국수 요 간편 세트를 먹어봤는데 충분히 얘만으로도 맛있었어요. 근데 얘를 좀 더 업그레이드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이전 영상 안 보신 분들은 이전 영상 한번 보시고 오시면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면과 그리고 육수 그리고 고명이 있고요. 야채는 양파, 당근 있고요. 양파 같은 경우는 4분의 1쪽, 그리고 당근은 한 두세 쪽 정도는 충분할 것 같고요. 숙주는 한 1,600원 정도 되는 거 400g, 350g 하는데 그 중에 한 주먹 정도, 그러니까 한 80g 정도에서 100g 준비했고요. 특히 이 배트남 쌀국수 간편 세트가 면이 60g 밖에 안 돼서 양이 너무 적어요. 숙주에도 많이 넣어서 양을 좀 늘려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당근부터 좀 다져보겠습니다. 최대한 얇게, 왜냐면 빨리 익으라고 숙주랑 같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요. 딴 데는 이렇게 무슨 앞서 다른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식초에 절인다든지 이런 방법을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먹을 거면 나가서 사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최대한 아무것도 안 하고 최소한의 일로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당근도 맨날 먹던 거, 이게 당근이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게 아니어서 많이 줄질 않아요. 그래서 계속 요런 모양의 당근을 계속 보실 거예요 아마. 두 쪽 정도, 두 쪽도 많아요. 근데 얘는 효과를 내기 위해서 최대한 얇게, 그래야지 많이 분산돼 보이잖아요 색이. 그러니까 홍고추가 있으시면 그냥 홍고추를 넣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근데 색감이 이 당근 넣고 안 넣고의 차이가 너무 커서, 그러고 보니까 얘네들 홍고추가 들어있네요. 그럼 과감하게 당근을 빼겠습니다. 당근 없어도 돼요. 그냥 양파만, 이렇게 양파만, 그리고 색깔 홍고추랑 녹색으로 충분할 것 같아요. 제가 좀 깜빡했습니다. 그래서 당근은 안 넣는 걸로, 양파, 그러면은 숙주나물하고 양파 4분의 1쪽만 있으면 되겠네요 여기에. 그리고 앞서 소개시켜드렸던 고기, 이게 뜯은 지 제가 한 20, 30분밖에 안 돼서 이런데 소분해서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600g 중에 한 주먹 이렇게 많이 드시고 싶으면 많이 넣어도 되는데 너무 많이 넣어도 느끼하니까 조금 많다. 네, 이렇게 해서 요거 9,800원 노브랜드에 있습니다. 그럼 재료가, 그리고 있으면 드세요. 있으면 후추 들어가면 진짜 맛있어요. 후추 정도는 다 있잖아요, 집에. 그리고 마늘은 매번 설명하기 힘들지만 얼려놓고 조금씩 쓰셔도 되고, 노브랜드에 냉동되어 있는 거 큐빅 형태로 되어 있는 거 있으니까 쓰셔도 되고, 마늘은 안 쓰셔도 되지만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풍미를 올리는데 마늘 들어가면 진짜 맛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마늘 씁니다. 자, 그럼 이제 조리를 해볼게요. 이제 조리해 보겠습니다. 면은 물이 끓으면 1분 30초 정도 데쳐주래요. 면을 데치고 건져냅니다. 그리고 나서 고기를 볶습니다. 원래는 고기를 별도로 해서 넣긴 하지만 고기를 볶고 마늘을 넣고 바싹 익힌 다음에 물을 넣고 끓이고, 그 다음에 숙주랑 양파를 넣고 살짝 끓인 다음에 넣어주면 돼요. 그 전에 후추를 살짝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끝! 간단하죠? 네, 이제 물이 끓어서 넣을게요. 면은 바로 넣으실 필요 없고요. 넣고 한 10초 정도 있어서 물이 살짝 퍼졌을 때 그때부터 살랑살랑. 1분 30초입니다. 1분 30초니까 그리고 오래 할 필요 없고요. 잠깐 데치는 느낌. 근데 이게 두꺼운 면보다 저는 이게 식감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낫더라고요. 근데 푹 삶아지지 않게 조심해서 적당하게 하고, 쌀국수 특성상 육수랑 너무 오래 삶으면 맛이 해쳐지는 것 같아서 별도로 삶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요 정도도 귀찮다고 하면은 제가 다음번 리뷰할 때 그 마라탕이나 우육탕면 있거든요. 우육탕면 드시면 돼요. 우육탕면은 그냥 넣고 끓이면 돼요. 엄청 간단해. 자, 이렇게 익어서 저는 체에 건져서 갖고 올게요. 이 냄비 또 써야 되니까. 네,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양이 너무 적어요. 맛보기 냉면, 고기 다 먹고 이제 입가심 할 수 있는 그런 디저트 느낌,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이제 다시 만들어 보겠습니다. 불은 살짝 올리고 그냥 처음부터 넣어요. 너무 열이 올랐을 때 넣으니까 타. 그러니까 천천히.
녹아서 좀 이렇게 뭐 기름이 좀 생겼다 싶으면 그때 마늘을 반 큰술 안에 한 스푼으로 하나 정도 넣어주고요. 고기는 좀 바싹 해줘야 맛있어요. 저는 다른 리뷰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고기가 좀 바삭바삭 해야지, 물에 이제 이런 것들이 들어갔을 때 희물그레 하면은 좀 식욕이 좀 안 좋아요. 그래서 약간 잘 익혀진 그런 걸로 잘 익혀지게 들어가야지 좀 나와서 좀 약간 바짝 익혔습니다. 마늘 없어도 안 넣어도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그냥 고기만 먹어도 맛있어요. 실은 이게 호두 밥순차 9,800원 600g 한 근 보시면 아주 맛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잘 익었으면 그냥 원래는 고기를 빼고 육수를 따로 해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그냥 물을 붓고 끓여주죠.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고명도 라면 끓이듯이 플레이크 소스 넣고 쌀국수 소스 넣고 거의 라면 수준이에요. 라면 수준. 자, 이제 끓으면 숙주랑 면에 숙주를 넣고 물에 끓이고 그때 이제 후추 두 번. 후추는 넣으면 무조건 맛있어요. 여기 빨간색 홍고추가 있거든요. 몇 개가. 이게 이제 원래는 요런 색 때문에 당근을 썼던 건데 당근을 굳이 쓸 의미를 못 느껴서 안 썼습니다, 이번에. 당근은 그렇게 맛을 위주로 가는 게 아니라서. 양파 4분의 1쪽 한 거랑 숙주 넣을게요. 숙주는 조금 넉넉히 넣었어요. 면이 너무 적어서. 10초 정도 데치라는데 저는 팔팔 한번 끓어서 올라올 때까지 좀 기다려요. 자, 이렇게 끓으면 야채 이렇게 넣고, 우와, 이 간편식 갖고 레스토랑 여는 건 좀 아니죠?
자, 완성됐습니다. 비주얼 다르죠? 엄청 맛있겠죠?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다시 비주얼 한번 보시고요. 아주 맛있겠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국물부터. 뭔가 더 깊이 있으면서도 좀 더 이렇게 부드러워진 맛이에요. 그러니까 가식적인 이런 다시다 맛 같은 게 있었다라고 하면 다른 것들이랑 이렇게 조화가 되면서 좀 더 부드럽고, 이거 말고 이제 이전에 리뷰해드렸던 쌀국수는 약간 깊은 이런 고깃국의 맛이라면 얘는 좀 더 깔끔한 맛이 좀 있어요. 대기업 맛도 좀 있고요. 면도 한번 먹어볼게요. 우선 같이 먹어야 되니까 면을, 얘의 장점은 면이 얇아서 후룩 들어간다는 거예요. 단점은 두 젓가락밖에 안 된다는 거. 저번 리뷰 때 두 젓가락이 끝났었어요. 그래서 상당히 당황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이렇게 해서, 오, 양이 확실히 야채가 들어가니까 풍성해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고기를 잘 싸서 맛있어요. 기존에 있던 거에 확 업그레이드 시키는 것 같아요. 아주 맛있습니다. 기존 끓이시던 거에 그냥 고기만 살짝 볶고 숙주랑 양파 정도 좀 넣는 거라서 간단하게 이렇게 드셔도 충분히 레스토랑에서 드시는 느낌 갈 수 있고, 여기에 약간 레몬즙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살짝 넣게 되면 좀 더 풍미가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호에 따라 좀 더 넣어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요 간편 세트, 배트남 쌀국수 간편 세트를 드실 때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대전 다둥이 아빠, 대다아빠의 쿡스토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